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에 뵙- 찾아뵙게 되네. <laughs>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그 어, 저희 저희 창원 LG세이커스 세이LIVE 전지적 전훈 시점 양구에서 생긴 일 오늘 사회자를 맡은 강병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어, 오늘 저희가 오후 운동을 끝내고 어, 지금 어, 쉬는 선수들도 있고 어, 또 치료실에서 치료를 받는 선수들도 있고요. 또, 또 몇몇 선수들은 야간에 또 개인 운동을 나간 선수도 있는데 어, 제가 오늘 어, 일단 치료실에 먼저 가서 선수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한번 한번 탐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속속들이 그냥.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출발하시죠. 아마 몇 명 누워 있을 거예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쪽입니다. 아, 아, 저쪽이 빠네. 이제 치료실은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저기 훈련 중에 경미한 부상 입어가지고요. 네, 별로 안 궁금하시죠? 네, 뭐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가시겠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여기 좀 어둡습니다. 이 렉이, 렉이 걸린다고. 네. 자꾸 끊기, 네, 이게 왜 끊긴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이 고산지대라 그런가? 왜 그러죠? 양구 국토 정중앙인데? 뭐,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선수들이 아마 치료실에 있을 거예요. 네. 아, 끊겨요. 아, 끊겨요. 어떡하지? 아, 예. 여기가 이제 선수들이 치료를 받는 치료실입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어? 아, 예. 아, 지금 말씀드린 순간 굉장히 어, 보기 좋은 장면이 야한 장면이죠. 예. 저 누구죠? 엉덩이? 예. 디알. 예, 디알. 엉덩이 디알 엉덩이 최초 공개 해도 되나요, 이거? 어, 저거.
공개드려요? 공개?
예, 자체 모자이크.
공개드려요? 이렇게 약간 사람들 들어오나 이렇게?
아하. 예, 예, 예. 자체 모자이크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자모 자모.
예.
자체 자체 모자이크.
자, 여기 지금 현재 있는 선수들이 지금 엉덩이를 까고 있는 김동현 선수 굉장히 힙이 up이 돼 있죠.
오.
그리고 한상혁 선수 지금 재활 중이고요. 여기 이제 양구에 오면 이제 양구의 주인공, 양구의 눈물 정희재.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오호, 좋다. 예예예 예, 예. 양구의 눈물의 주인공입니다.
예.
양구의 눈물에서 이제 어 한번 한 단계 올라서서 그해 올스타전까지 올스타 선수로 어, 올라섰던 어 지금 어 지금 부상 이후에 지금 어 치료도 하면서 몸 상태를 좀 끌어올리는 상황이거든요.
동현이 더 올려줘.
어 그래서 양구의 눈물을 한 번 더 하면 또 올 시즌에도 뭔가 이 한 일이 나지 않을까. 예. 그러면 한번 예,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 올려?
제가 처음인가요?
예, 예, 처음입니다. 예, 정희 선수.
처음 잘해야 되는데.
예, 일단 먼저 팬분들에게 인사 한번.
네, 안녕하세요. LGsakers 정희재 선수입니다.
정희 선수입니다. 본인이? 본인이 정희 선수입니다.
네, 네.
아, 예, 예, 예. 자, 오늘 그 이게 무슨 시간이냐면 이 세이LIVE 어, 전지적 전훈 시점. 어, 이 양구에서 생긴 일.
음,
내가 맨 처음에 왜 그 정희재 선수 인터뷰 하냐면 이 양구의 눈물로서 또 작년 지난 시즌에 한번 또 올라섰기 때문에 또 올스타도 첫 올스타도 뽑히고 해서 이렇게 정희재 선수를 만나게 되는데요.
네, 네,
본인이 생각했을 때 지금 현재 자기 컨디션 그리고 마음가짐 또 다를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좀 어떤지 한번 팬분들에게 한번.
어, 일단 제가 이번 시즌 준비하면서 초반에 부상을 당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 복귀를 해서 몸을 끌어올리고 있고, 또 양구 딱 왔는데 작년에 좀 안 좋은 추억이 <laughs> 있어가지고, 예, 예.
네, 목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 이게 예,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지금 뭔가 기분이 이상했는데 또 그걸 또 이겨내야지 또 더 좋은 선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예, 예. 아주 뭐랄까 재미없고 그 어, 정말 유튜브에 안 올리는 모범적인 답안, 그죠?
예, 그쵸.
예. 그러면 그 본인은 양구의 눈물을 거- 겪었으니까 어, 이게 선수들 운동하는 거나 지금 그런 상태를 봤을 때 어, 양구의 눈물 제이의 시즌 투라고 보면 누가 있을까요, 지금?
네. 제 후계자.
그렇죠. 후계자로 볼 수 있고 뭐 아무 예, 아무나.
예. 제 생각에는 아마 이번에 새로운 박경상 선수가 되지 않을까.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쵸?
경상이가 지금 어, 거의 뭐 양구의 눈물 시즌 투가 되지 않을까.
예. 조만간 울 것 같, 좀 있죠.
네. 걔는 지금 아, 거의 뭐 눈물 콧물 다 빼야 되는데 지금 아, 아시 안타까운 게 이제 저희가 그 펀치볼.
예. 아, 그쵸.
어, 펀치볼을 안 뛰어서 굉장히, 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다리 그만 까딱까딱. 아, 예, 까딱까딱이 이게 <laughs> 이 전기 치료를 하고 있어가지고, 예, 자연스럽게 지금, 예, 예, 돼 있는 거고요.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예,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경미한, 예, 지금 부상이기 때문에.
네.
예, 그리고 어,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지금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예, 막 댓글이 올라오고 있어요.
있어요? 네. 다릴까요? 다릴까요? 어, 근데
지금.
음.
예, 다리 까딱까딱. 예. 건방진,
저는 건방진 거에 거리 멀어요, 저.
어, 건방진 선수는 아니고 평소에 욕을 좀 많이 해요.
네.
욕을.
예?
예? 예?
제가 옛날에 형한테 배웠, 예?
네, 좀 그런 스타일이고, 어, 지금 굉장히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지금 또, 어, 또 아이가 아직 아닌가요?
네. 예.
아, 그렇구나. 예, 이건 취소해 주세요. 예, 농담이고, 그 아이를 어쨌든 가질 거잖아요. 언제, 예, 언젠간 가질 거잖아요.
그쵸, 그쵸. 네.
예, 그러니까 뭐 아이가 나오면 알겠지만 힘들어질 겁니다. 예, 힘들어질 거고, 어, 정성우 선수는 지금, 정성우 선수는 어디 있을까?
네.
정성우 선수 안에 있어요.
제, 제 타임인데.
아, 안에 있어요? 아, 예. 아, 예, 예.
중이라.
그리고 이 방송이 하면서 약간의 그 delay가 있는데 조금 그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댓글 한번 볼게요. 예. 박정현, 장가가신 잘생겼, 장가가신 잘생겼어요? 정희재 말씀하신 건가?
어, 왕씨.
아, 예, 예, 예.
음, 역시.
가는 것도 아프리카 티비 이런 데서.
어, 김동현 선수를 보여달라. 아, 정희재 선수 지금 머리 예쁜데, 아, 정희재 선수 머리 지금 예쁜데 시즌 때 뭐 유지할 생각 있냐?
아, 제가. 어, 너무 세네. 아, 근데 이게 운동할 때는 조금 이게 관리가 힘들어서 한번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음,
와, 너무 센데 이거?
아, 그래요?
예.
이거를 헤어밴드를 나처럼 하면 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집에서 해봤거든요.
네.
저는 헤어밴드랑 전혀 안 맞아요.
안, 안 되나요?
네.
아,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찬웅이 형! 예, 너무 세요!
어?
네.
어! 찬웅이 형?
내가 쳐줄게, 내가 쳐줄게.
네.
어, 너무 세요. 와!
형이 나 칠 수 있지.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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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아, 다 꺼졌는데?
아니야, 아니 내가 할게요.
저 누구, 저기 혹시 형 치료 움직일 수 있는 선, 선수 있나요 지금?
너무 세요, 너무 세요.
한 명?
너무 세요.
지금?
네, 다 치료받고 있나요?
아니요, 김시래 선수 있어요.
아, 김신혜 선수 있을까요?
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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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그럼 김신혜 선수 한번 자리로 불러볼까요?
아, 형. 어.
네, 제가 한번 어, 가보겠습니다. 김신혜 선수.
할게.
네, 지금 김동현 선수는 엉덩이 노출 때문에 아, 방송이 안 될 것 같고 김신혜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너무 아파 여기까지.
와, 죽을 뻔했네, 진짜.
형, 다 안 올라오는데?
아, 껐어.
아, 실내 잠깐만, 실내 잠깐만 자리 올 수 있나 이쪽으로?
어, 어.
어, 어, 실내, 실내. 네.
됐어?
아, 예.
아니, 뻗고 있어.
김시래 선수는 지금 예, 아직 그 치료가 안 돼가지고 잠깐 누워 있었습니다. 예, 이쪽으로, 좀 밝은 쪽으로.
이게 이게 다 들어와요?
예.
어, 좀 두 개 들어가.
네, 이쪽으로. 예, 아, 이게 지금 뭐냐면, 어, 세이LIVE, 어, 전지적 전훈 시점, 그리고 양구에서 생긴 일.
아까보다 세네.
아, 이 정도.
예, 일단 먼저 예, 김시래 선수, 어, 저희 팬분들 인사 한번.
아, 안녕하세요. 예, 김시래입니다.
네?
예. 어, 지금, 어, 눈물 난다.
어, 저 올라가는 거야?
예, 어,
아니, 니거 안 올라가.
저 올라가야지.
예, 일단 뭐 팬분들에게 어, 자기 뭐 좀 뭐 근황이라든지 컨디션, 몸 상, 몸 상태는 좀 어떤지 한번.
아니야, 일, 삼, 사는 얘 거야. 디알, 입고 올라가지,
예.
어,
저거.
예.
예, 몸 상태는 참 좋고요.
니거 내려줄게.
어, 역대급으로 몸 상태가 좋은 것 같고, 또 이제 양구에서 훈련 열심히 하고 있는데, 모든 선수들이
저 안 올라가는데.
내려줄게.
예, 몸 상태가 이제 더 좋아질
디알 거.
쓰죠, 형, 쓰죠, 쓰죠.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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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죠, 쓰죠.
디알 됐어?
예, 아, 여기 댓글을 보니까 머리, 머리가 힘들어 보인다.
아, 수빈이 형. 쓰시면 있다고. 아, 이거 니, 니 거야, 이거 바뀌었어, 이거 지금.
예, 머리가 피곤, 힘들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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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보이고, 어, 시래 선수 피곤해 보인다. 아, 헤어스타일 멋져요. 시래 선수 얼굴이 부었어요. 예, 예, 뭐, 예, 뭐 지금 많은 이 댓글이 올라오는데 거의 뭐 지금 머리에 대한 얘기 굉장히 많네요.
아닌데?
아, 머리요?
나는 형, 저, 저 주는
예.
아, 너도 줄였어.
이게 지금 한지 오 일밖에 안 돼가지고,
여기 형이 형이.
음, 주-, 지금, 예, 어, 조금 자리를 잡아야 하는, 어, 그런 상황이고요.
예, 지금 그래서 더 살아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됐습니다.
예, 어, 지금 저희 현재 그 채팅 그 들어오신 분들이 실시간 채팅, 어, 들어오신 분들이 백삼십이 명을 돌파하고 있는데 어떻게 뭐 한 이백 명 들어오면, 들어오시면 뭐 이벤트 한번 할까요?
저, 다 올라가는데? 다 올라가던데?
괜찮나요?
아니야, 됐어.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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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벤트 한번 하겠습니다.
공장에 있는데.
아, 그리고 이거 제 개인적으로 질-, 어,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시래가, 어, 굉장히 몸 상태가 좋고, 어, 또 이게 뭐 농구도 되게 시원시원하게 하고 컨디션 좋아 보여요. 제가 봐도. 어, 올 시즌 그 김시래 선수를 한번 뭐 원래 기대 많이 하셨지만 또 저희 팀의 에이스고, 어, 기대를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 뭐 똑같은 질문인데 그 저번 시즌에 희재가 양구의 눈물 일 탄으로 한번 올라섰잖아요.
나 안 올라가.
네.
어, 올 시즌 지금 양구의 눈물을 한번 누가 한번 겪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선수가 있나요?
아, 딱 한 명 떠오르네요.
아, 누구죠?
박경상 선수.
예.
박경상 선수가
하, 도대체 경상이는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지금 예, 어, 어, 시즌 투의 그런 뭐 애정이죠, 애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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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애정이고 경상이가 조금 몸이 좀 덜 됐죠. 오, 오자마자 다치는 바람에, 예, 몸이 좀 안 좋아졌고, 예,
아, 그쵸. 예. 그래서 양구의 눈물 한번 쏙 빼고 희재처럼 딱 올라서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어, 지금 댓글 중에, 어, 창원으로 이사 가나요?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 저희 뭐 창원으로 다 이사를 가고요. 선수를 지금 운동을 하지만 중간중간 또 집도 알아보고 그렇게 좀 부동산 쪽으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 그, 안 먹어요.
이사는 무조건 갑니다. 예, 저희 창원에서 뵙겠습니다.
십일 시계.
예. 아, 예. 그리고 어, 이벤트는 어, 지금 방문자 수가 백삼십삼 명인데 이백 명 돌파하면은 뭐 이벤트 저희가 한번, 한번 쏘겠습니다.
너 안 올라가지? 올라가 저기 저, 저 올라가 저 올라가. 네.
예. 많이 많이들 소문 내주세요.
됐어 너? 됐어?
자, 댓글.
됐어?
어, 최승욱 선수 보고 싶어요. 최승욱이 어디 있지?
소희 자는 거 아니야?
<laughs> 어떤 분 저희 집으로 오래. <laughs> 어, 어떻게 월세가 저 보증금이랑 월세가 어떻게 되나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예, 저희 뭐 그거는 뭐 냉정하게, 예, 저희가 그 타협이 돼야 되니까 그게 안 맞으면 안 갑니다.
올라가요.
예.
올라가?
어, 그리고
네, 올라가는데요? 지금 내리고 있다. 예?
예, 대부분 뭐 박경상 선수가 아마 울자.
저 말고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예, 라렌 선수는 언제 오나요? 라렌 선수는 아마 팔월 말쯤?
네.
팔월 말? 팔월 말쯤에 와서 아마 또 이 주 자가 격리를 하고 저희 팀에 합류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안 올라가지? 네. 안 올라가지? 네.
예. 뭐 또 혹시 팬분들 김시래 선수한테 궁금한 점 있나요? 바로 댓글로 놔주시면. 예. 아, 시래 선수 큰일 났어요. 병 나왔어요. 보고 싶어서. 힝. 아, 예, 강양미 씨.
저는 저, 저한테 궁금한 거 없나요? 저한테? 저 저요.
야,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시래 선수 아이들은 어떻게 많이 컸나요, 지금?
아, 아기들 지금 정말 많이 컸어요. 이제 말도 하고, 채빈은 말도 하고, 이제 둘째 다인이도 이제 기기 시작해가지고, 예, 집에 갈 때마다 커 있어요.
예. 예. 음. 딸들 너무 이쁘죠.
아, 너무 이쁘죠.
예, 이 아들 둘 가진 부모로서 딸 정말 부럽습니다. 셋째는 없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어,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시래 선수에게 엘지는 어떤 의미의 팀인가요?
어, 제 집이죠. 집 같은 팀이죠.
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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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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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거 지금
뭐?
예.
어?
그리고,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질문이 올라왔는데, 어, 다른 머리 할 생각은 없으신지?
니나 나 올라가요 내 거. 어.
어, 팬분들은 제가 어떤 머리가 잘 어울리실 것 같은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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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예, 그것도 댓글창, 댓글창에
궁금하네요. 예.
아 뺐네?
한번, 예, 남겨주세요.
주세요.
저는 제 나름대로 이
예, 예.
너무 아파.
머리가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계속 하고 있는데,
늦게 올라가 니거 안 올라가.
예.
니거? 어, 아파.
감독님께서 뭐라고 별로 안 하시잖아요. 뭐 해가지고.
아니 아니.
네, 감독님께서는 딱 그 한마디 하셨어요. 와이프가 좋아하면 다 해도 된다고.
어, 역시 저희 감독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와이프한테 잘해라.
네.
예, 집에 있는 아내에게 잘해야 저희 가정에 평화가 있어야 운동하는데 집중할 수 있다고 항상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어, 아내에게 잘하라. 라는 저희가 그런 말씀을 항상, 어, 깊게 새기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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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예, 백오십육 명. 예, 예, 예. 좋습니다. 지금 이백 명 가면은 저희가 이벤트를 진짜 하겠습니다. 진짜로. 예, 예. 아, 그러니까 이백 명 돌파하면은 저희가 뭐 많이 봐주셨으니까 뭔가 저희가 선물을 따로 드려야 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무슨 이벤트예요? 음.
예, 예.
어, 네, 아, 박정현 선수. 박정현이 어디 있을까? 박정현 방에 있나?
방에 있을 거예요.
예, 방에 있다가 아마 정현이는 그 또 자기가 부족한 점을 알고 개인 운동을 또 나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뒤에 발가락, 뒤에 발가락, 예. 저 뒤 발가락을 자를까? 저거? 정희재 저거? 예. 시스절에, 아하. 시래 선수 머릿결은 괜찮으신가요?
네, 에센스를 매번 바르고 있어요. 씻을 때마다.
어, 예, 예.
어, 어,
박정현 왔습니다. 예. 말씀드린 순간 박정현 왔습니다. 예. 그러면, 어, 실행은 여기까지.
어, 예, 예.
예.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박정현 선수 왔습니다. 예, 예, 박정현 선수. 저희 팀, 예. 최장신 이 미터 오, 백십.
인사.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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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제가 올렸죠?
그렇죠.
아니, 건들지 마.
아, 그럴 것 같고, 예. 어, 다른 선수들은 뭐 다 치료하고 이제 개인 운동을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예. 예, 박정현 선수. 저 이게 뭐냐면, 어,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세이LIVE, 어, 전지적 전훈 시점, 이제 양구에서 생긴 일. 예, 예. 그래서, 어, 이제 이렇게 유튜브 실시간 어, 방송을 하게 됐는데 먼저 팬분들한테 인사를 한번.
네. 어, 안녕하세요. 창원 LG세이커스 박정현입니다.
아야?
네.
뭐야?
<laughs> 아, 인사 드리려고 잘 지내고 계시죠?
예, 예, 예. 살 좀 빠졌나요? 지금 바로 물어보네. 어떤 팬분께서.
네, 좀 빠졌습니다.
아, 예, 예, 예. 많이 빠졌고. 아, 온 김에 그거 한번 합시다. 이성균 성대모사.
너무 많이.
아하. 아니, 아니, 아니. 그거 거의 뭐 곰탕 될 때까지 해줘야 돼. 고! 자. <clears throat>
아, 아, 자, 오늘의 첫 번째 오더다. 봉골레 하나. 빨리빨리 안 하냐? 어?
아, 예, 예. 아, 잘합니다, 잘합니다. 아, 예, 예, 예.
길길이가 넘버 쓰리인가?
너무
아, 아, 한석규는 예, 지금 없고, 예. 어, 어, 예, 예, 예. 아, 이백 명, 어, 이백 명 이벤트가 되면은 당첨이 되시면은 창원에서 이, 어, 댓글 남기신 분 중에서 창원에서 선수들과 식사 한번 하겠습니다. 딱 추첨을 해가지고 식사 한번, 식사를 한번 딱 하겠습니다. 예. 어, 예. 굉장히 좋죠.
지금 백칠십 명, 칠십 명.
예, 예. 예, 예. 예. 백칠십 명, 백육십칠 명 정도. 예, 예, 예. 들어왔습니다. 예. 식사, 예. 바닥에 누워있는 사람은, 예, 김동량 선수고 한상혁 선수입니다. 지금, 어, 김동원, 김동량 선수는 지금 엉덩이 노출 때문에 지금 방송이 안 될 것 같고요. 예, 어, 어, 지금 좀 이따가 차례대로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예. 아, 예. 박정 선수, 어, 양구의 첫 훈련을 했는데 소감이 어떤지?
네. 어, 작년 양구랑 조금 다르다고 들었는데 작년에 엄청 형들이 힘들었다고 했는데 올해는 조금 다르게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좀 하계 훈련인 만큼 좀 열심히 하려고 여기서 좀 몸 좀 많이 만들어서 가려고 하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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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위 말하면 뭐 좀 이런 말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유튜브니까 꿀 빤다고 하죠. 예. 꿀을 제대로 빨고 있는, 예, 지금 박정현 꿀을 제대로 빨고 있지 않나. 왜냐면 어, 제가 이 삼 년 차인데 첫 해, 두 번째, 셋, 와, 이 진짜, 아, 뭐 정희재 선수가 눈물 났지만 거의 저도, 저도 그 정도까지 갔거든요. 너무, 너무 너무 힘들어서. 어, 근데 지금 저희가 그 펀치볼을 안 뛰고 스케줄상으로 되게 편한 건 사실이잖아요.
제가 정확하게 전에 저희 제가 점프 전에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어, 농구할 때 그런 본 운동은 힘들다라는
몇 인지
네.
거를 저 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고요.
스텝 몇 인지 정확히 될 수 있으니까
어, 작년보다 꿀이지 지금이 안 힘든 건 아닙니다.
벌트까지 터치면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어, 예, 아, 예. 신인왕 아쉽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신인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아쉽긴 하지만 뭐 제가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아예 안 됐고 못했기 때문에 올해 준비 잘해서 형들이랑 같이 일 한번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디 이 새끼 어디 가서 최공격 추천하고 있어.
네, 알겠습니다. 아, 뭐 박정현 선수 뭐, 어, 예, 요거, 요거 물어봐야죠. 예, 요즘 컨디션이 어떤지.
어, 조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보다 확실히 올라오고 있는 것 같고 몸도 이제 잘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고 아직 시즌도 이제 한 두 달 조금 넘게 남았는데 조금씩 잘 올리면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햇살이 햇살이 올라온 거 아니야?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박정현 선수 그 이성균 성대모사 한번 하고 끝내는 걸로 합시다.
예.
인터뷰는. 예.
야, 너 농구 한 번도 안 해봤지? 하자! 나랑 이제 가겠습니다. 저는 이제 야간, 야간 운동을 가야 돼서 아, 이제 가볼게요.
아, 예, 예, 아, 예, 아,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한석규 씨도 한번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예, 한석규 씨가 지금 현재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예, 예. 어, 다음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아, 승리. 예, 승리. 예, 최승미 선수입니다. 예, 예, 예. 예, 최승미 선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최승미. 자, 이게 뭐냐면, 어, 제가 이, 이걸 몇 번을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뭔지 알지? 지금 뭐 하는 건지.
네.
어, 어, 세이LIVE 전지적 전원 시점.
네.
아, 그리고, 어, 양구에서 생긴 일. 예, 새로 저희 팀에 합류하게 된, 예, 에프에이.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최대한은 아니지만, 어, 한 대여. 예, 많은 돈 받고 왔죠?
네, 맞습니다.
몇, 몇 개죠? 이거? 네, 좋았어. 예, 팬분들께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로 창원에 오게 된 최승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이 최승욱 선수가 별명이 있어요. 최승미. 예, 승미라고, 왜 승미라고 제가 별명을 지었냐면, 어, 편하게, 편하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얼었어? 내가 때리지도 않는데. 어, 그 이 선수가 저희 운동할 때나 이렇게 밥 먹을 촬영할 때는, 예, 제가 막 빠끔빠끔 막 형님 안녕하세요, 막 안녕하세요 이러다가 회식만 하면은 그냥 막 형님 막 술 주는 거예요. 막. 술 먹으면서 완전 텐션이 많이 올라왔는데 다음날 되면 또 형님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여성스러운 그런 면이 있어가지고 제가 승미라고 별명을 지었는데, 어, 다른 선수들도 뭐 거의 다 지금 승미라고, 예, 부르고 있습니다. 약간 티엠아이인가? 예. 그리고, 어, 엘지에, 어, 합류하게 된 소감과, 어, 전반적인 분위기가 지금 어떠한지, 그리고 본인의 지금 현재 컨디션이 어떤지.
어, 일단 음, 제가 에프에이 또 처음이고 처음 팀을 옮긴 거라 어, 일단 잘 적응하려고 하고 있고 일단 질문이 뭐였죠?
질문이요? 어, 여기 합류하게 된 소감과 이 전반적인 엘지 팀 분위기가 어떤지, 그리고 본인의 컨디션.
네. 아, 일단 팀 분위기는 너무 좋고 일단 뭐 형들이 작년이랑 비해서 많이 좋다고 해서
나 때는 말이 하면 안 돼.
거기에 거기에 대해서 일단 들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보다 많이 좋아진 것 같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고, 일단 몸 상태는 또 이제 양구에 와서 또 체력 훈련 많이 하다 보니까 일단 체력이 좀 많이 올라온 상태인 것 같고, 네, 몸 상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실제로, 어, 저희 이 승리가 지금 몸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예, 활동량도 되게 많고, 어, 수비도 되게 열심히 잘해주고 리바운드 정말 그런 꾸준히 일에서 너무 잘해줘가지고 지금, 예, 현재 굉장히, 예, 열심히 하고 있는, 예, 상황입니다. 예. 혹시 뭐 지금 양구의 전지훈련을 하면서 본인만의 본인과 뭐 그런 뭐 같은 방? 같은 방 누구랑 같은 방이죠?
경상이 형.
아, 경상이.
어?
지금 경상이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아, 그래요?
아, 지금, 어, 양구의 눈물 시즌 투 아마 유력한 후보가 되지 않을까 아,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별다른 에피소드 없을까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왔으면 여기 아니 경상이든 뭐 누구든.
에피소드요?
예.
지금은 딱히 없는 것 같고 좀 차차 지나다 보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때는 시간이 없어.
그래요?
그때는 이거 안 할 거야.
마지막이에요?
어, 지금 얘기해야 돼요.
<laughs> 오늘 첫, 첫 방송 마지막이에요?
예. 아무거나 만들어내 그냥.
에피소드요?
그냥 지어내 그냥.
어, 큰일 났네.
다음엔 다음 기회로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다음에 또 뭐 에피소드 만들어내기를 하고 지어내 그냥.
나 때?
예. 그리고 저 뭐, 예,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본인의 각오와 뭐 이제 좀 뭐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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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경 가야 돼.
많이 안 떴어?
저희 장점은 이러이러한데 뭐 저희 팀 플레이에 어, 높은 기여를 하겠다. 뭐 딱딱하게 하지 말고, 예. 네가 뭘 잘하는지 말씀드리란 말이야.
음, 일단 팀에 적응하는 게 우선인 것 같고, 또 이제
몇 짜리?
래퍼야?
엘지만의 농구 스타일이 있으니까 또 거기에 또 적응해서 팀에 또 도움이 되고, 네, 또 이번 시-, 좋은 성적을 내서 이제
네.
아, 제정신이 아니야.
그렇게 군대를 가고 싶습니다.
아니 이거 끼워.
야, 야, 생방송이야, 생방송.
아, 지, 지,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예. 예, 쉬시고, 예, 예.
야,
말씀드린 순간, 예, 디알 치료가 끝났습니다. 예. 그 지금 거의 노출이 많은데, 아, 현재, 예, 도와주고, 예.
떼줄게, 떼, 어, 야, 어, 야.
예. 예, 운동선수의 몸이고요. 아, 아, 노출이 많아가지고 방송에 걸리겠네, 심의에. 아하. 좀 어둡다. 아, 어두, 어둡나요? 네. 이쪽은, 이쪽은 괜찮나요? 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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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정희재가 좀 나와야겠다. 아, 이, 아 이쪽 괜찮네.
예, 저 가 있어요.
네 발이 너무 많이 나와. 어, 지금 방송에.
아, 진짜요?
저 이거 정가요 이제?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말씀드린 순간 김동영 선수가 지금 치료를 끝내고 막 이제 합류했습니다. 예. 먼저, 어, 또 얘기해야 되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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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죠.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본인 다 들었으니까 지금 뭐 또 팬분들에게 인사 한번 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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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엘지 김동량입니다. 네.
다요 늦게. 아, 너무, 너무, 너무 짧아, 너무 짧아.
네.
그럼 내가 너무 나도 질문을 생각해야 되는데, 아 그냥 예, 엘지에서 가장 친한 선수 누군가요?
뭐 누구 하나 꼽을 수 없고요. 지금 정희재 선수가 자기라고 얘기해 달라는데 뭐 다들 친하고, 네, 다들 가족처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아, 예, 예, 예.
아, 정희재 선수?
어, 예, 요즘 어 올해 유월인가요? 유월 말인가? 결혼 오월 말이죠.
오월 말에 했습니다.
예, 미안합니다. 오월 말에 결혼한 새 신랑인데 요즘 뭐 또 어, 신혼 재미가 예, 또 쏠쏠하고 아주 행복하죠.
네.
예, 예.
요즘 아주 네, 신혼생활 잘 하고 있고요. 네, 똑 떨어지게 잘 하고 있고, 그리고 와이프가 뭐 이래저래 뭐 몸, 몸보신도 잘 시켜주고, 네, 아주 좋은 신혼생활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몸보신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몸보신 정확히 뭐 어떤 뭐, 식, 뭐 식단인지 뭐 보약이라든지.
뭐 그렇죠. 뭐 보양, 보양식이라든지 사실은 뭐 와이프가 챙겨준다기보다 장모님 장인어른이 좀 많이 챙겨주는 편이라서.
음. 음. 그렇죠. 그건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뭐 에, 와이프보다 장인 장모님께서 많이 챙겨주시고
네. 근데 이거 보면 좀 서운할 것 같은데 안 보고 있겠지. 네.
예, 볼지도 몰라. 우리 와이프도 보는데 저, 와, 저희 와이프도 뭐 잘 챙겨줍니다. 진짜 실제로. 예, 그거는 뭐 어, 장난치려고 얘기를 한 거고.
네.
예. 요즘 뭐 어떻습니까? 요즘 그 컨디션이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던데, 어, 자기 뭐 지금 요즘 컨디션이랑 뭐.
네. 어, 처음에 이제 복귀했을 때 좀 이제 사실 결혼 준비하느라 이제 운동을 조금 많이 못했어가지고 어, 뭐 이것저것 아픈 곳이 많았는데 지금 이제 한 두 달 정도 됐는데 어, 조금씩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좀 체력적으로도 좀 많이 좋아져서 네, 컨디션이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좀 많이 비웃고 계시는 사장님.
예, 아, 요즘 뭐, 어, 열심히 하고 좋은 모습이 있는데 혹시 뭐 본인만의 뭐 필살기, 뭐 비기라고 할까 뭐 그런 게 있나요?
네. 네.
그런 뭐, 예.
아, 요즘 예, 그 필살기라기보다 이제 저의 그 무기를 하나 만들려고 좀 뭐 골밑슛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제가 뭐 빅맨 포지션으로 신장이 큰 편이 아니니까 이제 블락슛이나 이런 걸 좀 당하지 않게 좀 이제 타이밍 빠른 슛이나 이런 걸 좀 이제 그런 거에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예, 맞습니다. 아, 실제로 제가 부연 설명을 좀 드리자면 어, 대부분의 선수가 오른손을 쏠고 얘는 그냥 왼손으로 와서 쏴서 수비수가 당황하는 거죠. 그 타이밍을 어, 뺏으면서 득점에 성공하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퉁퉁 치다가 이렇게 훅슛으로 그냥.
너무 많이 말씀해 주시면 네.
예, 예, 아, 아, 예, 예.
노출되기 때문에.
사람들 보고 있으려나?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아, 어떤 팬분께서 어, 김동량 선수 저번 시즌 보니까 팬분들께 어, 너무 낯을 가리는 것 같은데 이번 시즌에는 조금 더 어, 친해졌으면 좋겠다.
아. 네, 맞습니다.
예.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 사실 제가 좀 살갑게 다가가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어, 좀 사실 뭐 좀 이제 어색한 것도 있고 어, 좀 제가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야 되는데 그 부분은 제가 올 시즌은 좀 이제 바뀌어서 좀 더 편안하게 다가가도록 네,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왜죠? 음.
네.
예, 사람이 그렇게 변하나요?
네.
어,
예, 이거는 빨리 좀 변해야죠.
네.
변하고, 예. 어, 이번 시즌, 어, 어, 개인적인 목표가 있을까?
네, 네. 어, 일단 팀, 지난 시즌 팀 성적이 그렇게 뭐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는 팀이 플레이오프를 갔으면 좋겠고, 또 개인적으로는 좀 지난 시즌보다는 좀 더 또 많이 발전된 모습을 예, 보여드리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하고 저도 그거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네.
예, 어, 팬분들 보시다시피 저희 선수들이 굉장히, 어, 순수하고 정말 때묻지 않은 이 모범, 모범적인 답안이 아마 지금 이 유튜브를 많이 봐서 알겠지만 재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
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다른 팀들도 이렇게 막 실시간 뭐 이렇게 막 라이브 방송 많이 하는데 우리가 지금 일 등 찍어야 돼. 어, 일 등 찍어야 돼. 지금 뭐 모범적인 답안 해가지고 되는 거야.
그러면 정현이랑 길길이랑 둘이 한번 그 콤보 해야 될 것 같은데. 길길, 길길이 콤보 해가지고.
아하. 아, 쟤, 쟤네들은 또 방송 망치는 또 그런 길이 될 수 있으니까 일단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지금 몇 시죠? 지금 저 이제 운동하러 가야 돼가지고. 네, 늦었습니다.
아, 진짜로?
네.
아, 예, 예.
개인 또 발전을 위해서. 네.
예, 여러분들, 아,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선수들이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방송을 바로 끝내고 또 운동을 가는.
네.
아, 예, 아하.
네.
아, 예. 팬분들에게 제가 뭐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어, 혹시 오늘 방송이 좀 즐거우셨나요? 예. 아, 즐거우셨으면 또, 또 협의를 해서 또 선수를 한번 더 만나보는 시간을 가지겠고요. 예. 아쉽지만 오늘은 예, 또 여기서 라이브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또 나중에는 좀, 좀 더, 어, 재밌는 라이브 방송이 됐으면 하고요. 예.
네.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